안녕하세요. 행운의 빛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윈도우 10에서 작업 표시줄 뉴스 및 관심사를 끄거나 켜는 것을 말해보려 합니다. 이전에 이 내용을 다뤘었는데요. 다른 방식으로 접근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해보려 합니다. 먼저 이전에 말했던 내용을 요약하자면, 작업 표시줄에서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이러한 메뉴 창이 발생합니다. 여러 항목 중에 뉴스 및 관심사가 있습니다. 이것을 선택하면 메뉴가 발생합니다. 작업 표시줄에 뉴스 및 관심사가 있는데요. 이것을 끔으로 변경하면 해당 항목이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이에 관련된 내용을 다루었었는데요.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하려 합니다. 작업 표시줄을 보면 날씨랑 기온이 표시된 데가 있습니다. 여기에 마우스 우클릭을 하면 이러한 창이 발생하는데요. 목록을 보자면 아이콘 및 텍스트 표시, 아이콘만 표시, 끄기 등의 기능이 있습니다. 이 목록을 활용해서 선택하면 뉴스 및 관심사 팝업이 나타나지 않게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